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어, 저형 전동 소형, 어, 전동 소형, 어, 운반차, 어, 카트, 그냥 밀, 밀차 카트 하나 볼게요. 음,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작아 보이고 이런 식으로 접이식으로 돼 있네요. 접이식으로 돼 있고 solid 타이어, 통타이어로 다 돼 있습니다. 통타이어로 다 돼 있고 앞에도 지금 통타이어, 뒤에도 통타이어. 일단 구루마 같은 겁니다. 통고무 구루마 같은 경우인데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 변속 있고 속도 조절 있고 뒤에서 밀면서 전동 카트 조그만 거 하나 일 미터짜리 카트를 전동으로 밀어, 밀어내는 그런 겁니다. 음, 크기가 작기 때문에 그렇고, 앞쪽에 배터리 쪽을 무게중심을 이쪽으로 하면 선을 이까지 빼려면 힘든데 왜 앞쪽에다 달아놨지? 무게중심 때문에 그런가? 뒤쪽으로 이렇게 앞바퀴가 들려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양식장 이런 데다가 쓸 수 있고, 어, 공사 현장 이렇게 인테리어 할 때, 인테리어 할 때 이렇게 집 나를 때 카트를 어, 쓰면 될 것 같고, 별거 없습니다. 어, 모다가 육백오십 와트 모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어, 팔백 와트 모다 보강용으로 해서 할 수 있고, 이동 무게는 보통 음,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 리프팅은 팔백 킬로그램 이래 돼 있는데, 이거는 뭐 리프트가 잘못 들어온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오백 킬로그램 실을 수 있는데 이동은 한 삼백 킬로그램에서 사백 킬로그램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작업하면 지수가 이게 상판, 상판떼기 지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백에 육십, 그러니까 백에 여기가 육십이고 백이십에 칠십, 백, 백이십에 팔십 요거 고를 수가 있는가 봅니다. 응, 고를 수가 있고, 통타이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는 공기 타이어가 들어있는데 solid 타이어라 그러잖아요. 앞뒤로 이제 통고무 타이어가 들어있어서, 어, 타이어 갈고 자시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사십팔 볼트 십이짜리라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아니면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주행, 여기서 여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니면 얘를 배터리를 쫙 뜯어내고 나중에 좀 리튬 배터리 짱짱한 걸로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추가로, 어, 할 수도 있습니다. 용량을 크게. 음, 바닥에서 높이가 낮은 게 장점이네요. 얘는 보니까 바퀴도 작은 걸 다 써서 삼십이 센티미터랍니다. 전고가. 아, 그래서 너무 높은 데서 높은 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게 맞을 것 같네요. 전고가 낮은 거 삼십이 센티미터. 삼십이 센티미터라도 그렇게 너무 낮은 건 아니죠. 근데 이게 왜냐, 배터리 들어가고 밑에 전기 장품도 들어가고 컨트롤러도 들어가기 때문에 밑에 베이스가 너무 낮을 수는 없어요. 땅바닥에 딱 붙을 수는 없어요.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음, 그렇게 되고, 영, 오르막 각도는 영에서 사십 도 나오는데 너무 믿지 마십시오. 그냥 어느 정도 평지에서 한 삼, 사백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자기들이 뭐 얘기하는 것은 그냥 중국산이다.
아, 뭐 좋다 그러지. 어, 그냥 그런 거 형상이나, 어, 우리는 디테일한 크기 이런 것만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전진 후진 있고요. 일 단, 이 단, 삼 단은 없고 전진 후진 있고 악셀레터 가속기 이렇게. 얘들은 빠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빠르게 설계할 필요가 없어요. 뒤에 사람이 그만큼 못 따라가니까. 그래서 모다 요렇게 이렇게 뭐라 하는 모다 뒤쪽까지 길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짤뚱하게 잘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는 육백오십 와트짜리 약한 거 팔백 와트 정도 넣어야 되죠. 육백오십 와트 넣어도 한 이삼백은 갑니다. 기어가요. 이렇게 한번 말아치니까. 근데 큰 거 넣을수록 좋죠. 네, 이 정도만 해도 어, 가심비 좋다. 어, 통고무 타이어고 딱딱합니다. 어, 철판 떼기가 좀 통통통통 튀길 건데 이런 자갈이나 비포장은 안 되고 일단은 뭐 인테리어가 좀 돼 있거나 도로면이 돼 있는데 표면이 도로 표면이 좋은 데 쓰면 됩니다. 얘도 통타이어죠. 되게 딱딱해 보이죠. 뻥크는 안 납니다. 이런 것들이 무게 지지도 잘 받고 뻥크도 안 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 번이 일 미터 육십에, 그러니까 사진이 이렇게 보면 일 미터 육십이죠. 일 미터 육십, 일 미터 육십, 오백 킬로그램, 팔십에 육십오, 어, 그 다음에 사십팔 볼트에 십이 에이에이치, 십 암페어짜리고요. 한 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전진 후진 백구 육백오십 와트고 완성차는 팔십 킬로그램랍니다. 가볍네요. 아, 가볍진 않다. 요거보다 조금 더 가벼운 게 한 사십 킬로그램대, 오십 킬로그램대가 있거든요. 요거보다 힘도 좋고 그냥 투박하게 좀 만들어 놨네요. 근데 여기 상판 떼기는 철판으로 다 돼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상판 떼기 철판을 좀 뺐어요. 그래서 위에 상판은 자기들이 구성하는 겁니다. 나무 판재 같은 걸 대가지고 그냥 나무 판재 피스 박아서 쓰는 게 있거든요. 일단 골격은 철이지만. 이 번 전동 카트는 백삼십오에 육십. 어, 그 다음에 테이블 사이즈를 잘 봐야 되죠. 테이블 사이즈, 이거는 거는 무조건 테이블 사이즈를 많이 봐요. 백이십에 육십이랍니다. 그 다음에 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 가능하고 통타이어 육백오십 와트죠. 팔백. 한 번은 어, 백팔. 상판 크기가 조금 백이십에 어, 폭이 칠십에 센티미터에 여기가 백이십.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백 킬로그램 움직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한 삼백 킬로그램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모터 육백오십 와트 모터 작은 거에다가 어, 완성차 사이즈에다가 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 가능. 사 번 뭐를 올려놨는가요? 육백오십 똑같습니다. 그냥 위에 상판 크기도 똑같고 배터리도 다 똑같습니다. 전진 후진 고속저속, 고속저속이 있네요. 얘가 이제부터는 오 번 백에 육십, 백에 육십. 근데 여기가 모다 힘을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런 걸 하시면 되고, 패스, 니도 패스, 패스, 일 번 패스. 일단 팔백오십 와트짜리 합시다. 팔백오십 와트. 다른 건 힘이 약하니까 팔백오십 와트짜리 최소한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십이보다는 요거 이십짜리는 없나? 아, 십이가 max인가 봅니다. 얘는. 아, 이십짜리 있네요. 팔백오십 와트에 이십짜리 하시고, 그 다음에 크기 백이십에 아, 팔십짜리 하셔도, 백이십에 팔십짜리 하셔도 되고, 백이십, 팔십, 백이십에 팔십 하셔도 좀 한 단계 낮은 게 백이십에 팔백오십 와트인데 백이십에 팔백오십에 백이십, 칠십 있고 백이십에 육십 있나? 어, 백이십에 육십에 팔백오십 와트 요런 거 한번 작은 거 하는 겁니다. 뒤로 가면 좀 커지는 거고, 배터리를 좀 크게 하시려 그러면 사십팔, 이십짜리를 하시면 되고요. 팔백오십 와트 모다가 들어가고, 요 사이즈는 상판 테이블 사이즈는 잘 보십시오. 클라이밍 타입 전동, 이건 잘 올라간다 이런 느낌이고, 어, 천이백 와트, 어우, 천이백 와트짜리 있네. 이거는 파워가 되게 세네. 얘다가 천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상판떼기는 백이십에 팔십, 백이십에 팔십. 배터리도 많이 들어있고, 모다 와트도 세고, 상판도 넓고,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는 거죠. 얘가 이제 맥스치다. 그래 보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